안녕하세요. 컴퓨터 전문 브랜드 보라컴입니다. 다양한 gaming machine을 보라컴에서 선택해주고 계십니다. 이 점에 대해 늘 감사합니다. 보라컴은 각각의 고객님에게 가장 알맞는 제품을 최저가에 공급하기 위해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계속 보라컴의 컴퓨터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구성은 AMD의 최신 프로세서 라이젠5 9600X와 지포스 RTX 4070 슈퍼를 조합한 러스트 전용 gaming machine입니다. 이 제품은 러스트 플레이를 목적으로 한 유저님께서 선택하신 스펙으로 FHD 해상도에서 풀옵션을 보장하며 QHD와 4K 해상도 환경에서는 쾌적한 플레이를 보장합니다. 출고된 컴퓨터의 전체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AMD 라이젠5 9600X 그래니트 리지를 CPU로 사용했습니다. 6코어 12thread에 3.9GHz의 기본 clock, 5.4GHz의 최대 clock을 보여주는 훌륭한 CPU입니다. 러스트 플레이에 매우 적합한 CPU입니다. 지포스 RTX 4070 SUPER OC D6X 12GB 제품을 그래픽카드로 사용했습니다. Gaming 성능이 확실한 프리미엄급 그래픽카드로 러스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고사양 게임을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B650M 메인보드를 사용했고 골드 인증을 받은 정격 750W power supply를 사용하여 높은 안정성이 보장됩니다. 1TB의 SSD를 저장 장치로 사용하여 고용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고 32GB의 DDR5 6000 메모리를 장착하여 gaming 성능과 함께 멀티태스킹 능력까지 확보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보라컴의 RTM 플러스 기술로 완벽하게 튜닝되어 성능은 물론 미적 감각까지 만족시켜 드립니다. 아름다운 구성의 러스트 전용 gaming machine을 찾고 계시거나 라이젠5 9600X와 지포스 RTX 4070 슈퍼 조합의 튜닝 컴퓨터를 찾고 계시다면 반드시 참고해야 할 좋은 구성입니다. 본 내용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거나 새로운 컴퓨터가 필요하다면 언제든 보라컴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